오늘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엄청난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면은 주님 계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까? 그런 답답한 마음, 좌절스러운 마음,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 말씀하시는 것이 내 귀에 잘 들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가장 고통스러울 때 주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사도 요한이 곳곳에서 들려오는 환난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 자신도 지금 밧모섬에 유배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는 왜 밧모섬에 왔습니까? 관광 온 것도 아니고 휴양 온 것도 아니고 쉬겠다고 온 것도 아니고 도망 온 것도 아닙니다. 오늘 그가 어떻게 먼저 밧모섬에 왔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음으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요한은 자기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형제들을 향해서 어려움을 겪는 교회 앞에서, 그리고 그 형제된 교회들에게 본인이 어떻게 여기에 왔는지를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나는 너희들의 형제들이요, 나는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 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 이름은 베이직이지만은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형제지만은 나의 형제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그리고 참음에 인내에 동참하는 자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었다, 예수님 안에서 형제가 되었다는 것은 환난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인내에 함께 참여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맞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어떤 복입니까? 어떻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유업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까? 그리고 예수 믿고 복 받는 것 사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처음 이 땅에서 설교하실 때, 말씀을 전하실 때 산상수훈을 통해서 가장 먼저 복에 대한 정의부터 새롭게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복, 세상 사람들 모두가 추구하는 복, 당연히 신이라면, 신성이 있다면 그분이 우리에게 공급하고 주셔야 할 그 복을 사람들이 기대하고 쫓아왔지만 예수님께서는 정작 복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규정을 해 주시지 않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을 베푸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그 사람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복을 원하겠습니까? 아니요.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복은 전혀 다른 기준의 복을 추구하셨고 추구하고 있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런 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망대를 지으려면 비용을 계산해보고 망대를 짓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비용을 계산해보고 따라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우리가 복을 추구한다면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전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 같지만 다른 방향, 정반대의 방향을 우리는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이어서 세상과 어떻게 갈등을 빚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온전한 동의를 얻겠습니까? 어떻게 그 사람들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살 수 있겠습니까? 비록 같은 땅을 살고 같은 시간을 살고 같은 환경에 살지 몰라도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고 추구하는 것들은 너무나 다른 것들이에요. 그래서 갈등이 없다면 오히려 이상한 일이겠죠. 가족들과 때로 원수가 되고 심지어 가족들에게 쫓겨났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없이 그들을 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진리 안에 거하는 일이기 때문이고, 믿음이란 비록 환난 가운데 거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는 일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 하나 우리가 같이 물려주자고 같이 거기 동참하도록 그들을 초청하기 위해서 온갖 것들을 다 견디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개인적인 것만 생각하면 이 땅을 떠나는 것이 오히려 마땅하고, 우리 자신의 안위나 평안을 생각한다면 빨리 지금 이 순간이라도 천국에 입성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지만은, 그러나 이 땅 가운데 머무르는 까닭은, 이 땅 가운데 환난에 동참하는 까닭은, 그 환난과 그 모든 고난을 인내하는 까닭은 그래요 하나님 나라에 같이 동참토록 하는 때문이죠. 사도 요한은 오늘 내가 왜 밧모섬에 이렇게 있게 되었냐고 말합니다. 사실 이때쯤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다 순교했습니다. 그는 어쩌면 오랜 순교의 길을 가는 것이죠. 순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떠나는 게 좋아요. 뭐 그렇게 오랫동안 순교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러나 날마다 순교하는 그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야 합니다. 그는 어쩌면 다른 제자들, 사도들보다 더 오랜 시간을 이 땅에 머물렀지만은 결코 편치 않은 시간이었어요. 날마다 들려오는 소식은 어둡고 우울한 소식들입니다. 그런 소식 가운데 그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죠. 강보에 쌓여 있는 예수, 성당마다 세워져 있는 성모 마리아의 품에 안겨 있는 예수, 그런 예수가 아닙니다. 가시 면류관하시고 십자가에 고개를 숙이고 그렇게 패배한 모습으로 서 있는 예수님도 아니에요. 그가 만난 예수님은 살아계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을 우리는 사도 요한의 이 묘사를 통해서 어떤 예수님인지, 부활하신 예수님, 승귀하신 예수님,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그 예수님의 모습은 도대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자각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한번 같이 그의 첫 번째 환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큰 네 가지 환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오늘 금초 때 이 환상이 첫 번째 환상이라면은 두 번째 환상은 일곱 가지 인, 나팔, 대접, 그 재앙의 환상들이고, 세 번째는 큰 성 바벨론에 대한 환상이고, 네 번째 마지막 환상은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환상이죠. 그리고 그는 어떻게 그 환상을 보게 되었을까요? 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예, 성령에 감동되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해서 그가 환상을 볼 수 있었습니까? 성령 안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지금 성령에 감동되어라고 번역을 했지만은 또 사 장 이 절 한번 찾아볼까요? 조금 더 가면은 사 장 이 절, 예? 사 장 이 절 보면 읽어볼까요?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여기도 성령에 감동되었더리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만 십칠 장 삼 절, 십칠 장 삼 절 시작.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여기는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그렇게 되어 있죠. 마지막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십 절 말씀 한번 더 찾아보십시오. 이십일 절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자, 성령에 감동되어라는 표현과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라고 번역된 건 다 같은 표현입니다. 원문으로 보면은 ἐν πνεύματι, 성령 안에 있다는 뜻을 이렇게 번역을 이렇게 달리했지만 내 성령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오늘 이 날이 이 주의 날입니다. 주의 날이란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는 날이죠. 네, 주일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주일이죠. 그날에 그는 어떤 상태로 있었냐는 것이죠. 그는 성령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런 환상과 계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성령님 안에 머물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날마다 세상 속이지만 성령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세상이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들을 어쩌지 못할 거예요. 아니, 세상이 여러분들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지만 아니요, 우리는 날마다 성령 안에 머물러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될 것이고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것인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렇게 이 성령 안에 있다는 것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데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그는 모든 환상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령 안에 있을 때 갑자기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 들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은 무엇입니까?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선지자를 부르는 구약의 방법과 거의 같지 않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 열일곱 개 선지자들을 대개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세우십니까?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이 임할 때 소명이 주어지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뜻에서 보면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선지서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선지자로 부르셔서 선지자로 세우는 것과도 동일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큰 음성을 듣고 몸을 돌이켜서 봅니다. 이제 예수님을 첫 대면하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 처음 보았을 때 그 모습을 한번 같이 봅시다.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하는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자, 이런 환상을 본 것입니다. 이 환상들은 구약에 다 선지자들에 의해서 이미 우리에게 익숙해진 표현들이에요. 예수님의 이 모습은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소개된 모습입니다. 요한이 이 본 모습은 이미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것인지를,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어쩌면 사도 요한은 끊임없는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가 보게 된 환상도 그 말씀이 실현되는 것. 그렇습니다. 성경 전체는 예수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구약의 모든 예언들이 성취되었고 성취되고 있고 성취될 것이고 완성될 것이라는 그 모든 이 줄거리가 성경의 줄거리 아닙니까? 그래서 그 지금 본 예수님의 모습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보았던 하나님의 형상과 무엇이 다른지를 우리가 한번 보십시다. 다니엘서 십 장 한번 볼까요? 다니엘서 십 장. 다니엘서 십 장 오 절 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구약성경 천이백오십일 쪽 다니엘서 십 장 오 절 육 절 찾으신 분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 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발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와 같더라. 그리고 이 모습과 얼마나 흡사한 모습입니까? 그리고 그 앞에 다니엘 칠 장 구 절 말씀 한 번 더 보십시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 말씀 찾으셨으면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신성, 그 하나님의 신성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머리털은 양털과 같이 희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사도 요한이 본 예수님의 형상은 구약의 다니엘 선지자가 보았던 그 하나님의 형상과 같은 것이죠. 그러면은 오늘 이 구체적인 모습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잠깐만 우리가 본다면은, 우선 금촛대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기로 하고요. 발에 끌리는 옷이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부터 우리가 알거니와 발에 끌리는 옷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신분과 사명에 관한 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분이 대제사장으로서의 소명과 역할을 감당하신다는 것이죠. 가슴에 금띠는 누가 띱니까? 왕이 띠는 거예요. 왕이. 순금띠를 띠었다고 우리는 말할 때 그때는 왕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이고 왕이십니다. 그분은 그런 직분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영원히 그분은 대제사장이시고 그분은 영원히 왕 중의 왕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낙심한 사도 요한이 얼마나 힘을 얻겠습니까? 여러분, 음성 하나 들어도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음성인데, 여러분 이 모습을 보았을 때 사도 요한이 더 이상 낙심할 게 무엇이겠습니까? 얼마나 큰 위로가 임하겠습니까? 얼마나 큰 담대함이 생기겠어요? 그럼 더 이상 세상이 무섭지 않고 두렵지 않을 것이고 로마의 제국이나 황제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주님을 만났는데, 이런 주님을 머리털에 털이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아, 이 백발이 정말 이런 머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눈은 기왕 셀려면은 눈은 불꽃과 같고, 여러분 불꽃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눈꽃 같은, 불꽃 같은 눈 아닙니까? 그분이 바라보면 모를 게 뭐 있습니까? 그분은 그런 눈으로 우리를 중심을 꿰뚫고 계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 눈이 불꽃 같고 발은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여러분 힘 있는 발. 옛날에 고대 전쟁하면은 적장들의 목을 밟았습니다. 여러분 고무신 신고 밟아 죽겠습니까? 주석 같은 발로 힘 있는 발로 밟아야 원수가 한숨에 숨이 끊어지겠죠. 그런 힘있고 능력 있는 주님의 모습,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소리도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이고, 그리고 곳곳에 구약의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는 그분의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자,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오른손과 함께 금촛대 사이에 나타난 모습은 예수님께서 친히 설명해 주십니다. 그 금촛대와 별은 무엇입니까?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본 것은 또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래요. 지금 일곱 교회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 금촛대와 일곱 별의 비밀을 말씀해 주십니다. 금촛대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성전 안에 있는 금촛대의 일곱 가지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 금촛대는 예수님께서 지금 쥐고 계시고 지금도 여전히 섭리하고 주관하시는 교회 주인 되신 예수님의 모습이고, 그리고 별, 일곱 별은 그 교회 대표를 말하는 것이죠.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이킨 자는 별처럼 빛날 것이다. 그 별들이 수많은 사람을 진리의 길로 인도한 그 별들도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 주님의 모습을 보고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아니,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은 죽은 자처럼 그분 발 앞에 엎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죽은 자처럼 엎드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 드리는 것이죠. 주님을 만났을 때 그분 앞에 우리가 표할 수 있는 것, 반응할 수 있는 태도는 무엇입니까? 죽은 자같이 되는 것이고 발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는 것, 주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사실 죽은 자처럼 되는 것이죠. 아니, 죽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발 앞에 영원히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그 예배 드림이 기쁨이 되고, 그 예배 드림이 능력이 되고, 그 예배 드림이 우리의 온전함을 회복하는 놀라운 능력이 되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오늘 이 첫 번째 본 금촛대 환상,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 때문에 아마 그는 순식간에 회복되었을 것입니다. 곳곳에서 들려오는 환난과 어려움의 소식들 가운데 낙심할 수밖에 없고, 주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 기도를 들으십니까? 환난 받는 자들의 환난을 저렇게 내버려 두고 계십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이 고난은 언제까지 가야 합니까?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사도 요한을 선지자로 이렇게 세우듯이 다시 한번 그를 회복케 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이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낙심 중에 있을 때 예수님의 환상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보았습니다. 지금도 무슬림 땅에서 한 번도 예수님 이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이런 환상을 봅니다. 정말 흰옷 입은 분, 머리털이 정말 눈처럼 흰 분, 양털처럼 흰 분, 그래요. 그분을 지금도 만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저는 고난받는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도 주님을 이렇게 환상으로 만나게 되기를 원하고, 물소리 같은 음성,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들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오늘 정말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우리가 믿는 주님은 이런 분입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예수님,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분께 다시 한번 나아가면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님은 유약한 주님이 아닙니다. 하나님, 성모의 품에 안겨 있는 주님도 아니고 십자가에 고개 숙이고 있는 주님도 아니고, 주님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말씀은 금과 같고 태양같이 빛나고 해같이 힘있게 빛나는 주님, 그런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놀라운 능력의 사람들을 주님께서 세우셨사니 그분들을 통해서 주님, 살아계신 주님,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는 주님, 영원에서 영원까지 계신 주님, 한 번도 실수가 없으신 주님, 그 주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우리 주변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낙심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병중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꼭 만나 주셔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그 아픈 사람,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여전히 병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아니고서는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소외된 계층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 주님 불쌍한 사람들, 주님이 아니고서는 어쩔 도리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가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다시 발목과 관절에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서, 주님 앞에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주님, 그 주님 만나게 하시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냥 마리아의 품에 안겨있는 주님이 아니고 어린 예수가 아니고 십자가에서 고개를 떨구고 그냥 죽어있는 예수가 아니고 하나님 해같이 빛나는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분이 우리의 힘과 능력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께 우리의 일생을 드리기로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과 함께 일어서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세상 가운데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이 아침에 다시 한번 해처럼 빛나는 예수님, 그리고 금띠를 두르시고 발에 끌리는 대제사장으로서 왕 중의 왕으로서 만주의 주로서 오신 예수님, 다시 우리가 그 예수님 갈망하며 사모하며 그분과 함께 시작하기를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머리 위에, 생애 위에, 그 꿈과 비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